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에, 이 시간에는 목탁 목어에 관한 벽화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사찰의 벽에는 불교의 가르침과 관계가 깊은 벽화가 예로부터 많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 사찰을 보수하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벽을, 벽을 허물어야 됩니다. 그래서 벽을 허물 때 그 벽을 어떻게 떼놓을 수가 없으니까 옛날에 그렸던 귀중한 벽화는 없어지고 근세에 다시 그린 벽화가 지금 모든 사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그런 벽화에도 귀한 뜻이 담겨 있으니 잘 살펴보고 그 그림이 시사하는 내용을 알아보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에 있는 이 벽화는 그 목탁과 관계가 있는 그림입니다. 꼭 그림이 요거하고 똑같지는 않지만은 이와 비슷한 내용, 여러분 절에 가보면은 이거하고 비슷한 내용의 벽화를 보면은 아마 이런 내용이다 하는 것을 아실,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옛날 중국 동정호 가까이에 공부가 하늘까지 닿은 도승이 한 분이 있었습니다. 중국은 물론이고 다른 나라, 다른 나라에서까지도 거기 와가지고 스님의 높은 가르침을 받으려고 많은 사람이 모여들어가지고 스님 밑에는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제자가 공부를 하려는 뜻을 세워 스님 제자가 되기는 하였으나 시간이 갈수록 점점 게으르고 나태해져서 하라는 공부는 하지 않고 장난만 일삼았습니다. 그래서 스님은 여러 번 좋게 타일렀으나 게으른 제자는 스님의 말씀을 끝까지 듣지 않고 계속 방종한 길로만 흘러갔습니다. 할 수 없이 스님은 그 제자에게 벌을 주기로 결심하고 신통력을 부려 그를 물고기로 만들어서 동정호 깊은 물속에 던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은 그 반성을 할 줄 알았는데 그 제자는 <coughs> 아 그리고 반성을 하면 다시 사람으로 되돌려 주기로 하였는데 에, 참회하고 근심하라고 에, 그렇게 했는 겁니다. 그러나 물고기가 된 제자는 반성은커녕 물속에 마음대로 헤어, 헤엄쳐 다니면서 지금까지도 보지도 못한 아주 황홀찬란한 물속 경치를 구경하면서 더욱더 재미있게 놀기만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혀 반성하는 기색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를 안 스님은 물고기에게 더 무거운 벌을 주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물고기의 등에 커다란 나무 한 그루를 심어버렸습니다. 등에 물고기가 생긴, 에, 등에 나무가 생긴 물고기는 헤엄을 칠 수도 없고 먹이를 잡아먹을 수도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고 바람이 불 때, 풍란이 칠 때마다 등에 있는 나무가 흔들려 등의 살이 찢어지고 피가 흘려서 뼈를 깎는 듯한 아픔이 따랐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후회, 후회와 참회의 눈물을 흘리면서 고달픈 세월을 하루하루 보내면서 살아왔습니다. 몇 년이 지난 다음 마치 스승 스님이 배를 타고 동정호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물고기는 이를 알고 스승에게 다가가서 참회의 눈물을 흘리면서 간절히 용서를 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스님께서는 제자가 충분히 반성한 것을 보고 수륙제를 지내고 나서 그를 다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배에 타고 계시는 노인이 스승님이고 등에 물고기가 난 그 제자가, 물고기가 바로 벌을 받는 제자입니다. 그리고 물고기 등에 있던 나무로 목어를 만들어서 절에 걸어두고 아침 저녁으로 사람이 모일 때면 에, 모일 때 치면서 많은 제자들에게 경계심을 불러일으키도록 했다고 합니다. 이 목어를 더 축소해 놓은 것이 바로 여기 보이는 목탁입니다. 에, 이 시간에는 이 목탁에 얽혀있는 전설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